이제 오늘은 간혹 그런 질문을 하시는 경우가 좀 있어요. 뭐 예를 들면 폐에 암이 있다고 하던데 폐암에서는 뭐 다른 분들 얘기 들어보니까 표적항암제나 면역항암제 그런 것들이 잘 듣는다고 하는데 저한테는 효과가 별로 없는 건가요? 그래서 저는 그런 치료를 하지 않는 건가요? 이렇게 물어보실 때도 있고, 또 혹은 간에 암이 있다고 들었는데 다른 분들 얘기 들어보면 색전술 같은 것도 많이 한다고 하는데 저한테는 그런 게 효과가 별로 없는 건가요? 이제 그런 얘기인 건 거죠. 또 이제 그런 경우도 있어요. 림프절에 암이 있다고 하던데 그 림프종으로 생각을 하고 이제 보험회사에 청구를 했는데 보험회사에서는 림프종이 아니라고 한다. 이제 왜 그런 거냐, 이런 건 거죠. 근데 이제 가만히 좀 생각을 해보면 암을 다루는 이제 의사가 아니라면 간에 생겼으면 보통 간암, 폐에 생겼으면 폐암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운 건 거죠. 근데 이제 충분히 그렇게 생각을 하시겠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요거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. 예를 들어서 위암인데 수술을 하고 얼마 뒤에 간에 뭐가 생겼습니다. 이제 이런 간에 재발한 거죠. 근데 이 말은 그렇다면 간암이란 얘기가 아니고 위암이 간에 가서 생겼다라는 얘기가 됩니다. 그러니까 위암이 간에 가서 재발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는 간암에 준한 그런 치료를 하는 것이 아니고 위암에 대한 치료를 하게 되는 겁니다. 고로 항암을 하더라도 위암에 대한 항암을 하게 되는 건 거죠. 또 신장암 수술을 하고 나서 얼마 뒤에 다른 데는 다 괜찮은데 폐에만 뭐가 생겼다라고 하는 경우에 그렇다고 하면 이거는 다른 데 없고 폐에만 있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폐암이 아니라 신장암이 폐로 재발을 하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항암을 하더라도 신장암에 대한 항암을 하게 되는 건 거죠. 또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보면 전립선암 수술을 하고 나서 나중에 뼈에 뭐가 생겼다고 한다 라고 한다 그러면 이건 이제 뼈에서 시작된 뼈암 이런 것이 아니라 전립선암이 뼈에 가서 재발을 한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전립선암에 대한 항암을 하게 되는 겁니다.
또 아까 보험 얘기를 잠깐 했는데 이런 경우도 있어요. 위암인데 간에 뭐가 생겼다고 해서, 혹은 뭐 위암이 아니라 다른 거라 하더라도 그래서 간암이라고 생각을 하고 보험회사에 내시려고 진단서를 이제 끊어갔는데, 그리고 그걸 보험회사에서 냈더니 보험회사에서는 이거는 간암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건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진단서를 뭐 간암으로 끊어갈 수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, 이제 그거는 방금 드린 맥락으로 같은 맥락인 거죠. 간암이 아니라 위암이기 때문에 진단서나 이런 것들은 이제 위암으로 쓰게 되는 겁니다. 이제 그런 차이가 있다라는 걸 이제 얘기를 드리면 될 것 같고요. 그럼 이제 위암 수술을 했는데, 제가 계속 위암을 예로 들지만 다른 암도 마찬가지예요. 예를 들어서 위암을 예로 들면, 위암 수술을 했는데 간에 뭐가 생겼다, 혹은 폐에 뭐가 생겼다, 이러면 무조건 다 그럼 위암 재발이냐? 또 근데 그것도 100% 그렇다고 이야기를 하기는 어려워요. 왜냐하면 요즘은 이제 옛날보다 워낙에 진단 기술이 많이 발전을 했기 때문에 실제로 옛날에는 위암이었고 이번에는 뭐 새로 생긴 간암이라든가 새로 생긴 폐암이라든가 이런 게 발견되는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. 그러면 이걸 어떻게 구분을 하느냐? 이제 보통 가장 중요한 거는 임상적인 양상이 가장 중요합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위암을 수술을 할 때 당시에 병기가 매우 높았고, 그러니까 재발의 고위험군인 건 거죠. 그리고 재발의 패턴이 복막 재발로 발견됐다. 그럼 이거는 저희가 일반적으로 보는 전형적인 위암의 재발 패턴이기 때문에 이건 이제 복막암으로 우리가 생각을 안 하고 거의 이제 위암의 재발로 어느 정도 이제 확신을 하는 건 거죠. 그러면 전형적인 패턴이 무엇이냐, 이제 이거는 환자분들이 알기가 좀 어렵죠. 이거는 의사 선생님들이 오랫동안 환자분들을 진료하시면서 이제 경험적으로 아는 거니까 이거를 갖다가 뭐 얘기를 하기에는 상당히 어렵습니다. 근데 다만 또 그럴 때도 있어요. 뭐 예를 들어서 이거는 재발이 아닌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거나, 혹은 재발 같기도 하고 그런데 또 몇 가지 양상이 또 재발 아닌 것 같기도 하는 그런 약간 애매한 그런 상황이 있거든요. 예를 들면 전립선암이었는데 뭐 옛날에 수술을 했는데 당시에 수술을 했을 때 병기도 낮았고 또 재발 의심된다고 할 때도 보니까 혈액검사 PSA, 종양표지자도 굉장히 낮고 정상인데 영상검사의 패턴이 일반적으로 보이는 그런 전립선암의 재발 소견이 아닌 경우, 혹은 재발 소견인 것 같기도 하고 패턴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데 또 PSA는 정상이니까 또 애매한 건 거거든요. 이제 이럴 때는 그럼 어떻게 하느냐. 보통은 재발 의심 부위에 우리가 조직검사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조직검사를 해서 예전에 있었던 암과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. 아마 그런 경험이 있으신 분도 있어요. 병원이 다른 병원에서 다른 암 수술했는데 이번에는 이 병원일 때 옛날에 수술했던 그 슬라이드를 좀 갖고 오셔라 라고 얘기하는 경험들이 아마 있는 분도 계실 텐데 그렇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이걸 비교를 그럼 어떻게 하느냐? 비교는 병리과에서 현미경으로 육안으로 비교도 하고 또 면역화학 같은 병리검사 혹은 요즘에는 또 유전자 검사 같은 거를 하기도 하고요. 이제 그런 걸 바탕으로 최종적으로 이건 재발이다, 이거는 새로 생긴 거다, 이제 이런 것들을 구분을 하게 되는 건 거죠. 그래서 간단히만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 모든 상황을 모든 환자분한테 일괄적으로 적용을 할 수는 없습니다. 환자분들 case by case가 다 다르니까요. 절대적인 건 아니고 아마 담당 교수님이 잘 판단을 아마 해 주실 겁니다. 종종 궁금해 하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서 오늘 한번 이렇게 기록을 남겨봤습니다. 열심히 치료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